제33과 평생교육. 본 공과의 목적은 우리가 평생 계속해서 배워야 할 필요성을 더 확실히 이해하도록 돕는 데 있다. 배움은 발전의 필수적임. 주위의 여러 가지 재미있는 것을 보고, 듣고, 느끼고, 배우고, 즐긴다는 것은 참으로 멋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영혼의 많은 창을 열고 즐겁게 눈과 귀와 직관을 사용하고 감각과 의식과 내부의 시현을 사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보기 좋은 그림, 듣기 좋은 것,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게 해주는 추억 등으로 우리의 마음을 장식할 수 있습니다. 메리온 디 행스, Improvement Era, 1964년 10월호 883쪽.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생활하고 배우며 발전하도록 훌륭한 세상을 주셨다. 지상 생활은 배우는 과정이다. 지상에 쉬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주위의 세상에 대한 지식과 이해력을 얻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교회의 기본적인 가르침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이 생에서 얻는 지식이 현재와 내세에서 축복이 된다는 것이다. 만일 어느 사람이 이 생에서 자신의 부지런함과 순종을 통하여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지식과 예지를 얻는다면 장차 올 세상에서 그만큼의 유익을 얻으리라. 교리와 성약 130편 19절. 우리 생활의 어떤 면에서든지 발전하려면 배움이 필요하다. 지속적인 배움은 복음의 중요한 부분이다. 우리는 복음대로 생활하기 위해 복음의 진리를 배워야 한다. 따라서 선지자들은 규칙적으로 경전을 공부하라고 가르쳐왔다. 월리엄 J. 크리출로우 2세 장로는 가족에게 경전을 읽도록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 가정복음 교사들에게 특별한 지시를 한 일에 대해 말했다. 내가 스테이크 회장으로 있는 동안 한 번은 가정복음 교사에게 성도들의 가정을 방문하여 4대 표준 경전에서 공과와 관련된 성구들을 읽도록 했습니다. 나는 경전을 가져가지 말고 그 집에서 빌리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놀라운 일을 발견했습니다. 이 많은 가정에서 경전을 찾는데 소란을 피웠으며 경전을 읽기 전에 먼지를 털었습니다. 신혼부부는 남편이 귀한 선교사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개 경전조차 없었습니다. 어떤 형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사 올 때 책을 모두 트렁크에 담아 가지고 왔습니다. 다락방에 들어있는데 오늘 밤에는 꺼낼 수 없습니다. 이곳에 얼마나 살았느냐고 물으니 그의 아내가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7년간 살았어요. 또 다른 아내는 남편이 왜 값진 진주를 사지 않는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경전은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값진 진주가 교리와 성약에 들어있다는 것을 알고는 약간 당황했습니다. 어떤 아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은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남편이 서재에 놓아두거든요. 가정복음 교사가 보니 그녀는 곧바로 화장실에 들어가 성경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경전을 어디에서 읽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핵심적인 뜻은 가족이 때때로 라디오나 텔레비전을 끄고 경전을 읽을 수 있도록 경전을 감추어진 곳에서 꺼내어 가족이 쓰는 방에 즉 쉽게 볼 수 있는 곳에 두라는 것입니다. Gospel Insights 1969년 87, 88쪽. 우리는 어떻게 경전을 읽는 습관을 기를 수 있는가? 후기 성도 여성상 자매용 기초 교재 제1과정 제32과 가정에서 복음을 배움을 참조한다. 왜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에서는 규칙적인 경전 공부가 발전하는 데 필수적인가? 니파이후서 9장 28에서 29절을 읽는다. 무엇을 배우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가? 우리는 올바른 방법으로 지식을 사용하는 것을 배움으로써 발전한다. 스터얼링 W 실장로는 이렇게 말했다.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를 먹은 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지금도 올바른 지식은 인간에게 그런 영향을 주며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과 같이 되게 만드는 데 이바지합니다. 교육에 관해 이야기합시다. 처치 뉴스 19기년 1월 16일 14쪽. 배울 기회는 많음. 교회 회원으로서 우리에게는 배움의 세 가지 중심지인 가정과 학교와 교회가 있다. 이곳들은 각각 지속적으로 배울 기회를 마련해준다. 가정. 우리 가정과 가족은 배움의 기초를 마련해 주어야 한다. 엘린 알 페티트 자매는 그녀의 어머니가 가족의 배움을 격려해준 방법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다. 어머니가 집에서 부지런히 좋아하는 시를 낭송하고 특별한 생각이나 특별히 마음에 들었던 성구를 전해주시던 것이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어머니는 그것을 열심히 읽으셨을 뿐만 아니라 외우셨습니다. 어머니는 늘 연필과 종이를 가까이 두고 읽으시다가 미음에 드는 것이 있으면 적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한쪽에 쌓아두지 않고 외우셨습니다. 어린 우리들도 외우는 데 있어서 어머니만큼 열심은 아니었지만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집에서 그냥 설거지를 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접시를 닦으며 싱크대에 붙어있는 문장을 외워야 했습니다. 다림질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목욕탕 거울 앞에서 낭독함으로써 몸짓과 얼굴 표정을 조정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낭독법 훈련의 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아름다운 여행, Relief Society Magazine, 1970년 5월호 324쪽. 우리는 가족이 가정에서 배우도록 어떻게 도울 수 있는가? 가정에서 학습과 배움을 제공하기 위해 우리는 현명하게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 공부와 토론을 위해 조용한 시간을 마련할 수 있다. 라디오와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주의해서 선택할 수 있다. 좋은 책과 재미있는 토론을 즐길 수 있다. 가정의 밤을 새로운 것을 배우는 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다. 우리는 가정주부로서 연구하고 책을 읽고 토론하고 여러 가지 좋은 가사 방법을 관찰하고 시도해 봄으로써 가사 기술을 개선할 수 있다. 월터 공 가족은 가족이 함께 공부하기 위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가에 관한 훌륭한 모범을 보여준다. 캘리포니아 주 로스 알토스 스테이크의 월터 공 가족에게는 교육이 학구적인 노력인 동시에 영적인 노력이었다. 그들의 세 자녀는 모두 교회와 학교에서 지도자이다. 공형제는 캘리포니아 주 로스 알토스 스테이크의 축복사이고 산호세 주립 대학의 자연과학 교수이다. 공형제는 이렇게 말했다. 교회가 우리 생활의 일부분이 되었을 때 공 형제 부부는 오래전에 개종했다. 하나님의 영광은 예진이라 라는 교리 때문에 교육이 더욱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공형제 부부는 매일 저녁 식탁에서 자녀를 가르쳤다. 우리는 식탁을 모든 식구가 하루의 일을 돌아보는 장소로 정했습니다. 그것은 자녀들이 족과 개인적인 활동에 관해 스스로를 관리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 축복사는 부모의 책임은 자녀가 가정을 떠날 때 개인적인 계시에 의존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인적인 계시에는 기도와 마찬가지로 공부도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자녀가 가정에서 기도하는 법과 함께 공부의 중요성을 배운다면 개인 생활에 주님의 인도를 받는 기초를 갖게 됩니다. 교육은 가족에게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음. 처치 뉴스 1978년 7월 29일 15쪽. 공형제 가족과 같은 가족의 자녀는 부모의 가르침으로 인해 어떻게 유익을 얻을 수 있는가? 우리의 가정에 관해 생각해보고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아야 한다. 우리 가족은 서로 가르치는가? 우리는 독서나 시나 음악이나 그림, 그리기 등을 함께 즐기는가? 여가 시간은 우리에게 부담이 되는가 아니면 새 친구를 사귀고 새로운 관심거리를 찾고 창의력을 발휘하고 이루는 기회가 되는가? 학교. 우리는 정규교육을 받음으로써 배우는 기회를 더 많이 가질 수 있다. 콜라드 힐튼 씨는 보통의 쇠막대가 5달러의 가치가 있다면 그 쇠로 녹여 만든 편자는 10달러 50센트의 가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일 그 쇠로 비늘을 만든다면 3,285달러의 가치가 있게 되며 시계의 태엽을 만든다면 25만 달러의 가치가 있게 됩니다. 분명히 쇠의 가치는 그것이 광산에서 캐내져서 재련되는 과정에서 결정됩니다. 그것의 보다 큰 가치는 그것으로 무엇을 만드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사람 역시 이 쇠나 다름없습니다. 여러분이나 나나 원료와 같은 상태로 남아있을 수도 있고 혹은 상당한 정도로 잘 훈련된 존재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는 우리가 자신을 얼마나 잘 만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스펜서 W. 킴볼, 자신을 속인다는 것, 성도의 벗. 1973년 1월호 12쪽. 시각보조 자료 33화. 기술을 배우는 여성을 보여준다. 원료 즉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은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그 가능성을 증가시킬 수 있는가? 학교에 다니는 것은 개인적인 가치를 높이는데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가? 정식 학교 교육은 개인적인 필요 사항과 가족의 필요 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자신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여성인 우리는 필요한 경우 가족을 돌볼 수 있게 해 주는 기술을 습득해야 한다. 모든 후기 성도 젊은이는 제1회장단이 말씀해 주신 다음 권고를 신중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회원, 특히 젊은 회원들에게 고등교육을 받거나 직업훈련을 받도록 오랫동안 권고해 왔습니다. 우리는 모든 젊은이에게 가능하다면 고등학교 이상의 교육을 받도록 강하게 권고합니다. 월리엄 R. 시더웨이, 4년간의 대학 교육이 필요한가? New Era, 19기년 12월호 41쪽. 스티븐 L. 리차즈 장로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청소년이 교육받는 것을 원합니다. 우리는 그들이 세계 역사와 자연 법칙을 이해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들이 주님께서 당신의 섭리로 인간에게 발전시키도록 허락하신 최상의 것을 모두 누릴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들이 교육을 바탕으로 하여 지적으로 평가하고 현명하게 선택함으로써 유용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Where is Wisdom? 1955년 160, 161쪽. 이런 배움은 우리 모두에게 가치 있는 일이다. 교리와 성약 88편 78, 79절을 읽는다. 우리는 어떤 종류의 일들을 배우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가? 브리검 영 회장도 이렇게 권고했다. 인간에게 알려진 모든 교육을 받아 교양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하비 엘 테일러, 배움은 끝없는 과정이다. K. Improvement Era, 1964년 4월호 298쪽. 교회. 우리는 학교에 다니는 동안에도 복음 공부와 교회 활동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복음 교육은 평생 동안 필요한 것이다. 교육에는 하나님의 지식과 복음의 진리를 습득하는 것이 포함된다. 루벤 클라크 2세 회장은 이렇게 말했다. 세속적인 학습이 있는 것처럼 영적인 학습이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가 빠진 사람은 불완전합니다. 그래도 나로서는 만약 한 가지만 배워야 한다면 영적인 것을 배우겠습니다. 영적인 교육. 처치 뉴스. 1974년 6월 29일. 16조. 교회에서는 배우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해 준다. 봉사하라는 부름을 받아들이고 공과에 참석함으로써 우리는 인간 관계와 지도력과 가사 기술을 증진시킨다. 하와이 마우이의 레베카 킬레 자매는 상호부조회에 관해 이렇게 말했다. 저는 상호부조회에서 익힌 기술을 늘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상호부조회에서 배웠습니다. 킬레 자매에게는 교회의 모든 일이 흥미로웠다. 그녀는 매우 열심히 일하며 매우 조직적인 사람이었다. 예를 들면 집에 있는 커다란 방 하나는 작업실이다. 그녀는 그곳에서 바쁘게 해야 하는 일을 모두 방바닥에 늘어놓고 언제라도 일을 시작하며 멈출 수 있게 해놓는다. 그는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는데 밤에 생각이 떠오르면 일어나서 적어놓는다. 킬레 자매는 이렇게 말했다. 제가 더 많이 줄수록 주님께서 저를 더 많이 축복해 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바쁘게 지냅니다. 저는 사람들이 사랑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매들에게 사랑을 가지려면 주라고 말합니다. 저는 그들을 집으로 데리고 오는데 집에는 항상 퀼트누비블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도 봉사하면서 바쁘게 지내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줄 수 있는 무엇인가를 가지게 됩니다. 킬레 자매는 또 이렇게 말한다. 이런 가르침이 매우 훌륭하기 때문에 지도자 모임과 상호부조회 모임에 출석하는 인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와이 지도자를 돕는 상호부조회 교육.
처치 뉴스 1974년 2월 2일 10쪽. 배우는 데는 노력이 필요함. 배우는 데에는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공부하지 않을 때 우리의 정신은 쉽게 나태해진다. 공부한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우리는 노력이 필요한 학습의 결과로 지식을 얻을 뿐만 아니라 정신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방법도 배운다. 알린 알페티트 자매는 어머니가 청각과 시력이 많이 약화되었는데도 배움과 성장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 이렇게 회상한다. 어머니는 금년 7월에 90세가 되십니다. 내가 지난번에 방문했을 때 어머니는 친구들 개척자 딸들의 진영의 모임 장소가 요양소로 바뀌어서 그들과 함께 공과를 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무척 기뻐하고 계셨습니다. 나는 공과를 들으실 수 있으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아니, 청각장애 때문에 들을 수 없단다. 그러나 상관없지. 나는 매번 모임에서 시를 발표하도록 부탁받았다. 내게는 참 기쁜 일이란다. 나는 하지만 어머니, 눈이 어두우신데 어떻게 시를 읽을 수 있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여주어 보기 전에 나는 당연히 알았어야 했습니다. 물론 시는 읽을 수 없단다. 여기에 있는 부인 중에 한 사람이 도와주어서 나는 그 시를 외운단다. 매달 모임을 위해 새로운 시를 외우신단 말씀이세요? 어머니는 물론이지. 어떻게 이곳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을 수 있니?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Relief Society Magazine 1970년 5월호 328쪽. 어떻게 이 연로한 자매는 육체적인 장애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배웠는가? 독서는 훌륭한 학습 방법이다. 우리들 대부분은 좋은 시력을 가지고 있고 글을 읽을 수 있다. 그러나 학습을 위한 독서와 단순히 흥미만을 위한 독서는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독서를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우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다. 시각 보조 자료 33. 독서는 계속적으로 배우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를 보여준다. 칠판에 다음 사항을 적고 각각의 사항을 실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토론한다. 1. 읽을 거리를 현명하게 선택한다. 2. 규칙적인 독서 시간을 정한다. 3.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독서한다. 4. 읽으면서 메모한다. 5. 배운 개념을 토론한다. 다른 사람과 토론하면 읽은 것을 기억하는데 도움이 되며 또한 그 주제를 더욱 분명히 이해하는데 도움을 받는다. 우리는 결심과 자기 수련을 통해 독서 습관을 개선하여 매일 배우며 발전할 수 있다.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부양하기 위해 집 밖에서 일해야 하는 사람은 더 많은 노력과 결심이 필요하다. 그러나 그들도 매일 혹은 매주 일정한 시간을 정하여 계속해서 배우며 기술을 개선할 수 있다. N. 엘돈 테너 회장은 기꺼운 마음으로 배우고 봉사하며 열심히 일하려는 태도를 여러 방법으로 보여준 젊은 급사에 관해 말했다. 미망인의 아들이었던 새로 고용된 이 급사는 일어나는 모든 일에 관심을 갖고 항상 자기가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려고 주의를 기울이는 총명한 젊은이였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도움이 되기를 원했으며 자기 일에 관해 배울 수 있는 것을 모두 배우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그 회사의 사장이 되려고 노력한 것이 아니라 가능한 한 가장 훌륭한 급사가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는 더 훌륭한 교육을 받으려고 야간 학교에 다녔습니다. 누구나 그를 좋아했습니다. 그는 몇 달 만에 더욱 중요한 자리로 승진되었습니다. 그는 그 해가 다 가기 전에 또 승진했고 앞으로도 그의 태도로 인해 더욱 승진할 것입니다. 그는 요구되는 것 이상을 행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속한 회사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모든 면에서 봉사하고 싶어 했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요구되는 것 이상을 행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레온 하트숀, 편, Outstanding Stories by General Authorities, 3권 1970에서 1973년, 1권 212쪽. 이 젊은이는 어떤 방법으로 계속해서 배웠는가? 어떤 종류의 일에 종사하든 계속적으로 배우고 발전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현명한 농부는 새로운 농경 방법이 나오면 그것을 배우고 자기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고 노력한다. 현명한 주부는 식량을 저장하고 비축하는 새로운 방법이 소개되면 그것을 공부하고 활용하여 유익을 얻으려고 한다. 우리는 가정주부로서 계속하여 배우고 발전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어머니로서는, 학생으로서는, 직장인으로서는 배움은 우리 생활을 풍요롭게 해줌. 몇 년 전에 피지 선교부의 한 작은 지부에서 12명의 여성, 그중 10명은 비회원이었다. 이 상호부조회에 참석했습니다. 상호부조회 회장은 그들에게 공과를 가르친 후에 그들의 생활과 주위 환경을 더 낫게 만들도록 목표를 주었습니다. 그녀는 그들에게 칸막이를 해서 사적인 공간을 만드는 방법과 초가 지붕 위에 아름다운 넝클 식물을 키울 수 있는 방법, 탁상용 깔개를 뜨개질하는 방법, 더욱 효과적으로 청소하는 방법 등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마을의 족장은 처음에는 이 자매가 마을에 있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자매가 그를 데리고 마을 안을 돌며 그곳이 어떻게 개량되었는지를 보여주자 계속 마을에 머물 수 있도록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임은 계속될 수 있었습니다. 자네트 브리검과 허버트 F. 머레이, 피지의 성도, 엔사인, 1973년 11월호 28쪽. 이 자매들이 배움으로써 마을은 어떻게 나아졌는가? 이러한 배움이 이 마을 여성들의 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가? 어떤 것을 배움으로써 우리의 생활이 풍요로워질 수 있는가? 우리는 어디에 살든지 몇 살이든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지 간에 우리 생활을 흥미롭고 유용하고 풍요롭게 해주는 새로운 것들을 항상 배울 수 있다. 만약 나이 든 여성이 다리가 부러져 몇 달간 방에만 있게 된다면 그 기간 동안에 책을 읽고 그 안에 들어있는 개념들을 숙고해보면서 사고의 깊이를 더할 수 있다. 그렇게 자리에 누워있었던 어떤 자매가 말했듯이 그녀도 후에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이 경험은 폭넓은 관점을 갖고 정신을 좀 더 훌륭하게 사용하면 새로운 행복을 찾고 유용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76세가 되어 갖게 된 이 지식을 좀 더 일찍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Relief Society Magazine 1967년 7월호 550쪽 참조. 우리가 얻는 지식은 우리 자신에게 뿐만 아니라 가족에게도 유용하다. 우리가 배움으로써 어떻게 가족이 축복을 받을 수 있게 되는가? 자매들에게 특정한 배움이 자기 가족들에게 어떻게 축복이 되었는지 발표하도록 권유한다. 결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삶을 영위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는 데 필요한 지식을 배우기 위해 우리의 능력을 활용할 것을 기대하신다. 선지자 조셉 스미스는 교회 여성들을 위해 상호부조회를 조직했을 때 이렇게 말했다. 나는 이제 주님의 이름으로 그 열쇠를 드립니다. 이 조직은 기뻐할 것이며 이제부터 지식과 예지가 넘쳐 흐를 것입니다. 가난하고 궁핍한 자에게 더 나은 날이 시작되며 그들은 기뻐하게 되고 여러분의 머리에는 축복이 부어질 것입니다. 교회 정사 사건 607쪽. 계속해서 배우기 위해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일을 생각해 본다. 시간을 잘 계획하여 매일 새롭고 가치 있는 것을 배울 수 있도록 한다. 가정에서 배울 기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을 계획한다. 가정의 밤에서 배움의 중요성에 관해 토론한다. 자녀가 자신의 교육에 관한 계획을 준비하도록 도와준다. 보충, 성구, 잠언 19장 20, 27절 의로움으로 이끄는 배움을 구함. 디모데후서 경전에서 교리와 견책과 교정과 가르침을 얻을 수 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내게서 배우라. 교리와 성약 19편 7절 연구와 신앙으로 학문을 구함. 교사 준비, 사항, 본 공과를 가르치기 전에 한 배우려고 더 많이 노력하는 것에 대해 본 공과에 나오는 제언을 칠판에 열거한다. 이 여러분이 원하는 이야기나 성구나 입문을 발표할 반원들을 지명한다.